네, 안녕하세요. 정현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재산조회 신청 절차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좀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과 같이 재산명시 절차를 거쳤다고 한다면 아마도 여러분들께서는 채무자가 제출한 재산 목록을 받아보셨거나 아니면 채무자의 송달 주소를 알 수가 없어서 재산명시 신청이 각하되었거나 아니면 채무자가 재산 목록을 제출하지 않아서 애초에 채무자의 재산 상태가 어떠한지 확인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고 채무자가 제출한 재산 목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강제집행에 성공했다면 더 이상 재산조회 신청을 하실 필요는 없겠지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지금부터는 재산조회 신청이라는 걸 통해서 채무자의 책임재산을 일방적으로 파악을 하는 절차에 돌입하게 됩니다. 일단 재산명시 절차와 재산조회 절차의 차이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재산명시 절차는 채무자가 임의로 본인의 재산을 법원에다가 알리는 기능을 한다고 한다면, 재산조회 절차는 채무자의 동의 여부에 관계없이 채권자의 신청에 의해서 법원이 일방적으로 채무자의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을 조회해보는 절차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더 나아가서 재산조회 절차는 재산명시 절차의 후속 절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산조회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앞단에 재산명시 신청을 하고 재산명시 절차를 진행했어야 돼요. 결국 재산조회 신청을 바로 진행을 할 수는 없고 앞단에 재산명시 신청을 먼저 한번 진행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재산명시 절차는 진행했다는 걸 전제로 그 다음 재산조회 신청을 할 때 어떤 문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소송 사이트에 들어왔어요. 기존에 제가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전자소송 사이트와는 내부 인터페이스가 많이 바뀌었죠. 법원행정처가 최근 전자소송 사이트 고도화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사이트 내용도 개선이 되었고 내부의 서류 목록이라거나 그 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업무들을 한꺼번에 이 사이트에서 진행할 수 있도록 내용이 고도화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는 게 기본적인 이 소송 서류 작성과 제출 프레임은 동일해요. 인터페이스만 약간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자소송 사이트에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로그인을 해서 상단에 서류 제출 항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서류 항목들이 있죠. 그 중에서 분류는 민사집행 서류 쪽으로 갑니다. 민사집행 서류에 저 아래 보면은 재산명시 바로 아래에 있죠. 재산조회 신청, 이곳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서류 항목들이 또 나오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제출할 것은 재산조회 신청서이기 때문에 재산조회 신청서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서류를 제출할 사건 기본 정보를 입력하라는 페이지가 나와요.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는 앞단에서 진행을 했었던 재산명시 사건의 사건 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산조회 신청은 반드시 재산명시 절차를 선행해야 하기 때문에 적어도 재산조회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이 재산명시 사건 번호는 나와 있는 상태여야겠죠. 더 나아가서 사건 번호만 나와 있다고 여러분들이 재산조회 신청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재산명시 절차의 소정의 절차를 다 거쳐야 돼요. 최소한 채무자가 재산명시기일에 출석해서 재산 목록을 제출한 이후여야 한다는 겁니다. 아니면은 아예 재산명시기일 출석 통지서가 송달되지 않아서 재산명시 신청이 각하되었거나 그 정도는 되어야죠. 자, 사건 번호를 입력을 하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제가 다른 재산명시 사건을 임의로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한테 맡기고 저는 다른 사건의 사건 번호를 입력해서 진행해 볼게요. 자, 재산명시 사건 번호를 입력을 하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다른 내용들은 전부 다 블라인드 할게요. 자, 본 사건 기본 정보는 이미 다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께서 먼저 진행했었던 재산명시 사건의 사건 정보가 미리 입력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사건 기본정보 입력을 합니다. 사건명은 재산조회, 불이행 채권액은 재산조회 신청서를 제출할 이 당시에 잔여 채권액을 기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채무자가 여러분들께서 집행권원을 확보하고 난 이후에 임의로 일부를 변제했을 수도 있으니까 일부 변제했다면 변제충당 공식을 통해서 현재 남아있는 채권액이 얼마인지 계산을 해서 이 불이행 채권액에 기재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비용 환급용 예금 계좌는 여러분들의 개인 계좌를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집행권원의 내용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집행권원의 종류에 따라서 그에 부합하는 내용을 기재하시면 되겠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판결문을 확보하셨다, 확정 판결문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집행력 있는 판결정보원을 기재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집행권원이 공정증서이거나 아니면 지급명령이다 라고 하면 집행력 있는 지급명령 정본, 공정증서 번호 몇 번 몇 번 이런 식으로 해서 집행권원 내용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반드시 등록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 등록 버튼을 누르지 않으면 현재 여러분들께서 기재했던 이 내용이 서류상에 반영이 되지 않거든요. 등록 버튼을 누르십시오. 그 다음 당사자를 기재하는 란이 나와요. 지금 저는 이미 다 당사자를 입력해 놨기 때문에 이렇게 기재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당사자 목록이 공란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채권자를 입력을 할 건지 채무자를 입력을 할 건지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내용을 기재하시면 돼요. 인격 구분은 자연인, 법인, 권리능력 없는 법인 이렇게 종류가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본 사건 당사자 선택의 경우에는 본안 사건의 당사자 중에 해당되는 당사자가 누구인지 수동적으로 선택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국적 기재하시고요. 주민등록번호 기재하시고, 주민등록번호의 경우에는 제출문서에 보이게 할지 보이게 하지 않을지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채권자의 주민등록번호는 굳이 제출문서에 보이게 할 필요 없지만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면 주민등록번호를 제출문서에 보임으로 표시하실 것을 권해요. 왜냐면 재산조회 신청을 할 때 조회 대상 기관에서 그 채무자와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금융정보와 동일한지 여부를 식별해야 되는데 간혹 그 과정에서 주민등록번호를 추가로 확인하지 않으면 회신해 줄 수 없다, 그런 식의 회신이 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채무자의 인적사항을 명확하게 특정하기 위해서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의 경우는 제출문서에 보임으로 체크를 하실 걸 권합니다. 그다음 이름 기재하시면 되겠고요.
주소 기재하면 되겠고, 송달 장소가 뭐 주소와 동일하다면 위 주소와 동일해 체크를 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이 체크를 해제한 다음에 송달 장소를 따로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연락처의 경우에도 뭐 어차피 법원의 어떤 소송 절차는 송달로 이루어지는 것이지 유선 소통으로 이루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연락처가 크게 중요하지는 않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채무자의 연락처를 어느 정도 알고 있다라고 하면 이 연락처도 휴대전화번호, 주택, 자택전화번호, 팩스번호 알고 있는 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서 등록 버튼을 누르면 이 위에 채권자와 채무자로 항목이 구분이 돼서 입력이 됩니다. 만약에 채무자를 입력하고자 하신다면 당연히 채무자 버튼을 따로 누르시고 아래 항목을 채운 다음에 등록 버튼을 누르면 되겠죠. 그럼 여기 위에 채무자가 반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당사자 목록까지도 완성이 됐어요. 대리인 정보는 여러분들께서 입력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사건 당사자 본인이고 대리인이 아니기 때문에 하실 필요가 없어요. 저는 뭐 기본적으로 변호사이기 때문에 여기 대리인 정보를 입력을 해서 사건을 진행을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대리인 부분은 패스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 드디어 재산조회에 입력하는 란이 나타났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앞단에 있는 그 당사자 정보를 제대로 입력을 하셨다고 한다면 여기에 채무자 정보가 기재돼요. 채무자 당사자 명이 기재되어 있고 당사자 명에 커서를 올려놓으면 그러면 여기에 하이퍼링크가 뜹니다. 눌러보시면은 다음과 같은 장면이 나타나요. 자, 채무자 정보가 나와 있고 재산조회 정보라는 제목으로 이와 같은 여러 개의 항목들이 나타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결국 조회 대상 기관의 목록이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조회를 원하는 항목에 따라서 그에 상응하는 기관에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가지만 살펴볼까요? 토지 건물의 소유권, 조회 대상 기관은 법원행정처입니다. 법원행정처가 관할하는 이 소유권 목록은 등기부를 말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어떤 한 개인이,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개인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 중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대부분 부동산이거든요. 그리고 부동산은 거의 대부분의 부동산이 등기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채무자가 어떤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 부동산의 소재만 파악할 수 있다면 내가 내 채권을 집행할 수 있겠다 싶으시면 채무자 명의의 등기부를 열람하셔가지고 등기부를 조회하셔가지고 강제집행을 한번 시도해 볼 수가 있겠죠. 현재 법원의 등기부 조회 시스템은 각 물건별 정보를 조회할 수 있을 뿐 소유자별 부동산 정보를 조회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지만 이 재산조회 절차를 이용을 하게 되면 채무자 명의로 현재 등기되어 있는 부동산, 그 소유자로 등기되어 있는 부동산 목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재산조회의 실익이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 여기 밑에 보시면 부동산 조회는 채무자의 주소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현재 주소 이외에 채무자의 과거 주소를 기재하면 보다 정확한 조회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이게 뭐냐면 색인 열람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 개별 채무자의 이름과 이 사람의 과거 소재지 혹은 현재 소재지를 결합한 정보를 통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명확하게 이 재산조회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알고 있는 주소가 있다면 그것이 과거 주소이든 현재 주소이든 해당 란에다가 모두 다 기재를 하실 걸 권합니다. 만약에 지금 3개를 초과한다, 더 많은 주소를 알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정보 중에서 가장 정확한 정보 3가지를 선별하셔가지고 기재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 건물의 소유권입니다. 건물의 소유권, 국토교통부에다가 조회를 하는 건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법원행정처에 조회를 하는 건 최소한 그 부동산이 등기가 되어 있을 걸 전제로 해요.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건물 중에서는 여타의 사유로 등기되지 않은 건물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흔히 말하는 미등기 건물이죠. 이 경우에는 국토교통부가 보유하고 있는 건축물 대장을 통해서 그 재산 여부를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등기부등본에 기재된 부동산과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부동산을 모두 다 조회할 수 있는 절차가 바로 이런 것들이다 보시면 되겠고, 이 보시다시피 조회 비용이 무료예요. 그냥 좀 체크하시면 좋겠죠. 그 다음은 특허권, 디자인권, 실용신안권, 상표권, 흔히 말하는 지적재산권들이죠. 이 지적재산권에 대해서도 특허청에다가 조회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특허청에 이 채무자의 개인정보를 토대로 이 사람이 보유하고 있는 이 지적재산권이 뭐가 있는지 일시적으로 일괄적으로 조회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필요하다면 체크해 보세요. 특히 채무자가 뭐 기술 기반의 사업을 하고 있다, 혹은 나름 어떤 재산적인 가치가 있는 상표권을 보유하고 있을 것 같다 라고 한다면 체크하셔가지고 그 사람이 보유한 지적재산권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적재산권도 강제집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 지적재산권의 어떤 사용료를 추심한다거나 아니면 지적재산권을 매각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실무상 많이 자주 사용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방법도 있기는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겠죠. 더 나아가서 네 번째, 자동차 건설기계의 소유권. 자동차 등록 원부를 조회를 하는 거예요. 한국교통안전공단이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 조회를 하면은 채무자가 소유하고 있는 자동차 또는 건설기계를 조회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자동차의 경우에는 결국 중고가치가 얼마나 나가는지에 따라서 이제 집행의 실효성이 달라지기는 하겠지만 건설기계의 경우에는 가격이 상당히 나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특히 굴착기라거나 뭐 덤프트럭이라거나 불도저, 뭐 크레인 이와 같은 것들은 왜 중고로 매매한다고 하더라도 억 단위 이상의 중고가가 책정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조회를 해볼 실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능하면 체크해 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시중은행들입니다. 여러분이 생각을 했을 때 상대방이 적어도 이 중에 어느 하나는 상대방이 계좌를 개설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기관들을 모두 다 체크하세요. 기관별로 5,000원씩의 수수료가 붙기는 하지만 5,000원 정도 내고 조회를 해보는 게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이익이 되겠죠. 그래서 뭐 처음 들어보는 이름, 정말 생소한 은행, 이런 은행까지는 뭐 채무자가 계좌 개설 안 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은행을 제외하고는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상대방이 예금 계좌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 은행들은 다 체크하셔가지고 조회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다 흔히 말하는 유명한 은행들이에요. 그 다음에 아래에는 외국은행들입니다. 외국은행들도 우리나라 지점이 있기 때문에 외국은행 우리나라 지점에다가 조회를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중국 대상으로 비즈니스하는 채무자라고 한다면 중국 공상은행이나 건설은행 정도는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죠. 그 외에 다른 나라 어느 나라와 거래를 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선별적으로 선택하셔가지고 체크를 하시고 조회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금융자산의 경우에는 계좌별로 시가 합계액이 50만원 이상인 경우에만 조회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예금 잔고가 45만원 이렇게 있다 그러면 조회는 안 돼요. 사실 근데 45만원 있는 걸 집행을 한다고 해봐야 집행의 실익이 없겠죠. 합계액이 충분히 되는 금액의 예금 계좌를 조회를 해봤을 때 집행의 실익이 있는 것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증권회사도 있어요. 증권회사에 예수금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 내용들을 조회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시중 증권사들 다 있어요. 여기 신한투자증권, CT, 신영증권, 부국증권 체크를 해보시고 난 다음에 조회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채무자가 주식 거래를 많이 하는 사람이다, 주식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한다면 이 다른 재산보다도 증권사 예수금이 굉장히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잘 확인을 하셔서 예탁결제원도 체크를 해두시고 그 외에 잘 알려진 증권사들은 대부분 체크하셔서 수수료 내시고 조회를 해보실 걸 권합니다. 그 다음 상호저축은행 중앙회, 농협중앙회, 농협에다가 채무자가 예금계좌를 개설을 해서 예금을 보유하고 있다면 농협중앙회에다가 조회 신청을 하면 됩니다. 수협, 신협, 산림조합중앙회는 좀 특수한 곳이니까 해당되시는 분만 조회를 하시면 되겠고, 새마을금고, 그 다음 보험사의 경우에는 해약환급금이 50만원 이상인 것들은 조회가 가능해요. 생명보험, 화재보험, 보증보험 모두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기에 상대방이 무언가 상품을 가입해 놓았을 것으로 보이는 회사가 있다면 다 체크해서 한꺼번에 조회를 해보세요. 충분히 의미가 있습니다. 보통 개인이라고 하면은 생명보험 하나 정도는 들어놓기 때문에 생명보험 사이에 해약환급금을 여러분들이 확보할 수가 있다면은 강제집행에 충분히 도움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저장 누르시면은 현재 지금 송달 필요기간 수 4개에다가 35만 5천원이 수수료로 책정이 됐죠. 송달 필요기간 수가 많은 경우에는 송달료에 반영이 돼서 송달료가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거 아까워서 재산조회 안 할 수는 없겠죠. 돈 추가로 내시고 충분히 재산조회를 해보실 걸 권합니다. 아울러서 수수료도 35만 5천원 정도가 책정이 됐는데 여러분들이 조회 대상 기간을 많이 설정을 하시면 수수료도 조금 더 높아질 것이고, 반대로 조회 대상 기간을 조금 적게 책정을 하신다면은 이거보다 금액이 낮아지겠죠. 자, 저장 누릅니다. 자, 그럼 등록되었다는 이야기가 나오죠. 자, 재산조회 입력은 끝이 났습니다. 그 다음은 신청 취지를 입력하면 되는데 신청 취지는 이미 입력이 돼 있어요. 건드리지 마십시오. 그냥 그대로 놔두면 됩니다. 등록 버튼 누르시고요. 그 다음 신청 이유. 신청 이유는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 사실 앞단에 3개, 4개 정도는 체크할 일이 잘 없어요. 더 나아가서 이 신청 이유가 여러 개라고 해서 재산조회 신청이 더 원활하게 진행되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4번, 지금이 5번째 혹은 6번째 항목 중 어느 하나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충분해요. 이건 집행채권에 만족을 얻기 부족하다는 거죠. 재산명시 절차를 통해서 채무자가 재산 목록을 제출을 했는데 금액이 너무 적다는 겁니다. 현재 내가 집행채권액이 1억이 있는데 채무자가 제출한 재산 목록에는 그 재산금액 다 합해봐야 1,000만 원밖에 안 된다 라고 하면 집행채권에 만족을 얻기에 부족한 사유가 해당이 되겠죠. 더 나아가서 만약에 재산명시 신청을 했는데 상대방이 송달 주소가 불분명해서 결국 관련된 소송 서류가 송달되지 않았고 이러한 이유로 재산명시 신청이 각하되었다 라고 하면 이 항목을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만약에 재산명시 절차가 구체적으로 이행이 됐다면 이 항목은 체크를 하실 필요는 없겠고 집행채권의 만족을 얻기에 부족함 항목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신청 이유가 여러 개라고 해서 재산조회의 어떤 인용률이 올라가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이 중에 어느 하나의 사유만 있으면 충분히 재산조회를 할 법적인 요건을 갖춘 것입니다. 자, 체크를 했다면 등록 버튼 누르시고요. 첨부 서류는 이 신청 이유를 뒷받침할 수 있는 첨부 서류를 제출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집행채권액이나 아니면 집행권원 같은 것들은 재산명시 사건의 기록에 이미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제출하실 필요는 없겠고, 만약에 집행채권에 만족을 얻기에 부족함이라는 사유로 이 재산조회 신청을 했다고 한다면 첨부 서류에 상대방이 제출했었던, 채무자가 제출했었던 그 재산 목록을 첨부 서류로 제출을 해서 이거 다 해봐야 금액 얼마 안 된다. 그리고 내가 현재 집행해야 되는 채권액은 훨씬 더 크다라고 하는 걸 소명하기 위해서 이 재산 목록과 그리고 현재까지의 뭐 채권 계산서, 집행채권의 계산서 정도 간략하게 만들어 가지고 첨부 서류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다 등록하시면 돼요. 신청에도 등록 버튼 누르시고 첨부 서류도 등록 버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작성 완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이 재산조회 신청서의 서류가 생성이 돼서 여러분들께 보여지게 될 겁니다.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는지 재검토하셔서 더 이상 수정할 부분이 없다고 한다면 확인 버튼을 누르고 확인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송비용 납부하라고 나오죠. 인지액과 송달료 납부해야 되고, 납부 방식은 여러분들이 편한 방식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쭉 내려가서 법원 보관금을 납부합니다. 이게 바로 재산조회 수수료입니다. 보관금의 종류라고 항목이 기재되어 있죠. 재산조회 비용이라고요. 납부 당사자 선택하셔서 여러분들 이름으로 기재를 하시면 되겠고, 납부자도 실제로 납부자가 누구인지 만약에 여러분들이 본인이 납부하시는 거라고 한다면 본인 이름으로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소송비용 납부하고 재산조회 신청서 제출하시면 끝이에요. 간단하죠. 재산조회 신청의 경우에는 관할 법원을 선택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면 재산명시 사건에 부속된 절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재산명시 절차를 진행을 했었던 그 관할 법원에서 재산조회 신청까지 함께 진행을 하게 돼요. 자, 이 재산조회 절차는 현재 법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제도 중에서 채무자의 책임재산을 확보를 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절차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채권 추심업체에다가 사건을 맡긴다고 하더라도 채권 추심업체도 결국 이와 같은 재산조회 절차를 이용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재산조회를 했는데도 책임재산이 확보가 되지 않는다, 그렇다고 한다면 일반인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더 이상 책임재산을 확보하기가 어렵다고 보는 게 합리적일 정도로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는 대부분의 재산을 일방적으로 조회를 해볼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파워풀하죠. 게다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굉장히 간단한 절차를 통해서 손쉽게 재산조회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재산조회가 이루어지면은 재산조회 신청서 제출일로부터 향후 한 2주 내지는 좀 보름 정도 그 기간 내에 조회 대상 기관으로부터 순차적으로 조회 결과가 회신이 됩니다. 이건 예시인데요. 한국교통안전공단에다가 조회를 해서 채무자 소유의 자동차가 있는지 신청을 해봤더니, 조회 신청을 해봤더니 재산조회 회보 내역이라고 해서 채무자는 사건 번호 기재되어 있고 채무자 기재되어 있고 조회 대상 기관은 한국교통안전공단으로 특정이 되고 명령일자, 그 다음 자동차 등록번호 몇 번 이렇게 딱 특정이 돼서 나와요. 그러면 이렇게 파악한 채무자의 재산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다음 단계로서 강제 경매 신청이나 아니면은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등등의 실질적인 강제집행 절차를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재산조회를 했다는 것만으로 상대방의 재산을 바로 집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재산조회라는 것은 상대방의 재산 상태를 확인을 하는 것일 뿐 그 다음 절차로서 압류와 경매 신청 등의 후속 강제집행 절차는 별도로 신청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간단하죠? 전자소송 사이트 로그인에서부터 재산조회 신청서 제출까지 아마 30분도 걸리지 않을 겁니다. 간단하게 이와 같은 방식을 이용을 해서 채무자의 책임재산을 효율적으로 확보하시고 아무쪼록 여러분들의 권리 확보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